나아진다라는 걸
좋아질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분명히 좋아질 수 있으니 희망을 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비교적 선명하게 보이는 여드름 흉터 케이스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선 시술 전 사진을 보시죠. 사진으로만 봐도 어떤 고민 때문에 내원하셨는지 한눈에 알 수 있는 흉터입니다. 이렇게 사진상 흉터가 또렷하게 보이는데 피부 전체적인 결은 매끄러운 분들은 치료가 잘 될 확률이 높아요. 시술 10회 후 사진입니다. 저는 보통 치료 목표를 70%, 잘 되면 80% 정도로 복구로 잡는데 이 정도 나아지면 제가 생각한 목표를 달성했다고 생각합니다. 시술자 입장에서 이렇게 눈에 잘 보이는 박스카 타입의 흉터는 치료하기가 좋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홈 케어를 열심히 해준다면 더 빠르고 좋은 경과를 볼 수 있어요.
남자 양볼 여드름 흉터 환자입니다. 시술 전 사진이고요. 양볼 여드름 흉터가 좀 심한 형태예요. 여드름 흉터들 환자 중에서도 중증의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분의 경우는 여드름 흉터가 이제 개별 개별 떨어진 형태가 아니라 이제 양볼 대부분의 흉터가 좀 합쳐져서 좀 커져서 유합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5회차 이후의 사진을 보실게요. 시술 전에서 이제 3회차 이후의 사진보다는 좀 덜 드라마틱하게 보이지만 3회차에 비해서도 확실히 테두리선이 많이 좀 흐려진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아직 테두리가 단단한 송곳형, 콕 찍힌 형태의 흉터는 몇 군데 남아 있지만 그래도 시술 전에 비하면 진짜 많이 좀 호전됐고요. 이 케이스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인데, 첫째는 이렇게 유합이 단단하고 흉터 자체가 큰 경우에 새살침으로 치료할 때 생각보다 호전이 빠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새살침의 특성상 흉터가 좀 클수록 혈액이 채워지는 공간이 좀 넓고 새살이 좀 잘 올라오는 경우가 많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시술 텀이 길어도 살이 무너진다거나 다시 꺼지지 않는다는 점. 이분의 경우에도 3회차 시술 후 1년 뒤에 오셨고 5회차 시술 후에 6개월 뒤에 내원하셨지만 흉터 부위에 우선 새살이 꺼지기는커녕 오히려 이제 붉은기는 빠지고 안쪽에 이제 살이 재생이 2차 재생까지 진행됨에 따라서 더 좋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처럼 아무리 중증 여드름 흉터 환자의 경우에도 생각보다는 치료가 잘 되는 경우가 좀 왕왕 있으니까 흉터 치료에 대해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의 흉터에 맞는 치료를 하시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으니 희망을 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양볼에 있는 여드름 흉터로 고민이셨던 환자분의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볼 정면에서 찍은 사진을 보시면 앞볼 모공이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흉터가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박스카 모양의 흉터들이 피부결 라인을 따라 존재하고 있는 것이 보이고 그 사이사이에 아이스픽 형태의 찍힌 흉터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5도 측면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 흉터들이 더 잘 보이게 되는데요. 주로 정면부 볼을 따라 박스카 형태의 여드름 흉터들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흉터의 깊이도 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번의 시술을 통해 전체적으로 살이 많이 올라와 있고 붉은기도 거의 다 빠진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측면 사진에서 볼 때 처음 흉터가 깊었던 부분들, 그 중에서도 흉터의 입구가 좁고 깊었던 부분들이 아직 남아있지만 넓고 깊었던 대다수의 흉터들이 드라마틱한 개선이 되어 의사로서도 보람을 느낀 케이스였습니다. 이 환자분의 케이스는 일반적인 남성분들이 많이 갖고 계시는 사춘기 호르몬에 의한 여드름 흉터를 20여 년이 지난 30대가 되어서 시술을 해도 좋아질 수 있다는 점에서 특이점이 있었습니다.
양볼의 박스카랑 아이스픽의 여드름 흉터와 수두 흉터까지 같이 존재하는 다양한 유형의 패인 흉터를 갖고 있는 분이십니다. 오른볼이랑 왼볼 사진을 보시면 말씀드린 것처럼 박스카, 아이스픽, 수두 흉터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오른볼은 나비존에 아이스픽이 모여있고 볼 바깥쪽에는 수두 흉터가 있고요. 박스카는 테두리가 단단한 형태였고요. 왼볼은 오른볼보다는 나비존에 흉터가 더 밀집되어 있었고 손톱으로 찍어낸 것 같은 콕콕 파인 흉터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경계가 날카롭고 찌그러진 모양이지만 패인 부분만 예쁘게 올라올 수 있도록 시술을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8회 시술 후고요. 좌볼, 우볼 다 흉터가 채워지면서 새살침 시술은 종료했습니다. 침 시술로 인한 붉은기가 좀 남아있지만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자연스럽게 빠지게 됩니다. 아이스픽 같은 경우에 4회차까지는 좀 다른 유형에 비해서 치료가 더뎠지만 결국에는 8회 시술을 마치고 높이감이 90% 이상 채워진 걸 볼 수 있습니다.
흉터의 개수는 비교적 적지만 흉터가 깊게 패여 있어 신경이 쓰이는 사례를 준비해 왔습니다. 양 앞볼, 나비존 부근에 좁고 깊게 패인 흉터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흉터의 모양은 주로 아이스픽과 모공성 흉터고, 우측 볼과 좌측 볼을 비교해보면 오른쪽 볼이 흉터의 깊이도 더 깊고 흉터도 더 많이 모여있는 경우였습니다. 흉터의 개수가 많지는 않은데 흉터가 깊게 파여 있어서 평소 피지나 노폐물이 끼어 다른 트러블을 유발하기도 하였고, 이런 흉터들을 메꾸려고 화장을 해도 오히려 메꿔지기보다는 끼이는 느낌이 강하게 보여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셨습니다.
9회차 시술 후 2주 정도 지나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술로 인한 붉은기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흉터의 흔적이나 이런 것보다는 흉터의 패임에 초점을 둬서 봐야 하는데요. 먼저 오른쪽 볼의 경우에는 흉터들이 전체적으로 잘 차올라서 완만해지거나 주변의 모공 정도 크기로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4회차 시술 후까지 큰 차이가 보이지 않던 볼 안쪽의 흉터들도 9회차 시술 후에는 잘 차오른 것이 보입니다. 좌측 볼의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붉은기가 더 많이 빠져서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는데요. 흉터들의 경우도 잘 차올랐습니다. 아이스픽 흉터랑 모공성 흉터의 치료 과정을 살펴보았는데요. 꾸준히 치료를 이어나가다 보면은 어느새 깊던 흉터들이 채워져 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20대 남성분의 양볼, 관자에 위치한 다수의 여드름 흉터에 관한 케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의 흉터는 대부분의 여드름 흉터 환자분들이 그렇듯이 흉터의 모양이 좀 복합적인데요. 그렇지만 깊이가 아주 깊은 모공형 흉터는 많지 않고 부위에 따라 박스 형태의 흉터와 롤링형 흉터가 뒤섞여 있는 형태입니다. 이쪽은 제가 여기에 흉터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아주 명확한 흉터가 선명하게 보이실 겁니다. 각각의 흉터가 선명하게 자기 자리를 확실히 차지하고 있고, 흉터들 가운데도 잘 보시면 하얗게 좀 탈색된 부분들이 많이 보이시죠? 이런 경우는 피부가 섬유화되면서 진피층 내에 있는 모낭 같은 필수 구조물들이 많이 사라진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흉터가 좀 심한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자 이쪽 부위는 손상 정도가 심한 박스카 형태의 흉터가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른쪽 볼 부위입니다. 여기는 얼굴 정면부에 박스 형태의 흉터가 상대적으로 많고 측면으로 갈수록 롤링형 흉터가 많습니다. 입 주변부도 롤링형 흉터가 다소 발견이 되네요. 이제 왼쪽 볼 부위로 좀 넘어가 볼까요? 여기는 볼 전반적으로 롤링형 흉터가 많이 자리하고 있네요. 흉터 피부와 정상 피부의 경계면이 명확하지 않은, 그러니까 울퉁불퉁 이렇게 물결 무늬의 형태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흉터의 양상이 조금씩 다르면 경과에도 조금 차이를 보이는데요. 이번 사진은 마지막 시술이 끝난 후에 9개월 정도가 지난 이후의 사진이기 때문에 붉은기가 많이 빠진 상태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관자 부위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하얗게 탈색된 부분들이 조금 부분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건 결국 피부 내 구조물이 완벽히 재생되진 않은 건데요. 그렇기는 해도 얇았던 피부가 좀 두꺼워지면서 깊이감이 많이 개선되면서 크게 하얗게 된 부분들이 눈에 띌 정도로 선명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흉터 피부가 차츰차츰 개선돼 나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에 있던 박스 형태의 흉터는 당연하고요. 측면 그리고 입 주변에 있던 롤링형 흉터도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왼쪽 볼로 가볼까요? 여기는 이제쯤 되니 확실히 비교가 됩니다. 울퉁불퉁한 파장이 고르게 펴지면서 피부가 많이 평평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박스카 형태의 흉터는 저희 입장에서는 쉽습니다. 정상 피부와 흉터 피부가 정확하게 구별이 되기 때문에 고민의 여지 없이 명확하게 패여 있는 부분만 탁 잡아서 끌어올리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피부 재생이 잘 되게 할까? 이것만 고민하면 되는 거죠. 근데 롤링 형태의 흉터는 사실 좀 어렵습니다. 정상 피부와 흉터 피부의 경계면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패인 모양이라고 잡고 새살을 채워 나가야 될지, 그리고 새살을 점점 채워 나갔을 때 정상 피부와의 융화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전체적인 피부의 모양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바뀌게 될지를 예측하고 머릿속에 그리면서 흉터 모양을 디자인해 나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환자분과의 피드백을 살피면서 일반인의 눈으로도 개선된 피부 형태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야만 시술자도 환자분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꼭 경험 많은 원장님께 정확한 상담을 받아서 좋은 결정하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